아, 이 말은 꼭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진 기자분들의 플래시보다 빛나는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무대입니다. 예, 준비된 멘트였습니다. 네, 전혜빈 씨가 열연하게 될 철의 여인 최혜원은 씻을 수 없는 상처를 갖고 있는 인물로 천하의 모든 재력을 소유하고자 하는 야망을 가진 여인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봐주시겠습니까? 야망의 여인.
뭘 염탐하십니까? 우린 총 같은 건 유통 안 합니다.
네, 오늘 매우 관능적으로 보이십니다. 왠지 오늘의 옷차림과 이 드라마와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본인의 역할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정확하십니다.
우후! 정확했군요.
<laughs> 제가 제 역할을 좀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진짜 욕망의 불꽃이 맞는 것 같아요. 최혜원이라는 여자는요, 조선을 자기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을, 불꽃 같은 욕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한 남자를 사랑을 하게 된 순간부터 새로운 욕망의 불꽃이 새롭게 다시 타오르는 그런 역할이에요. 서늘한 그런 캐릭터부터 정말 뜨거운 그런 욕망의 불꽃까지 좀 입체적인 캐릭터라고 생각해서 제가 굉장히 기존에 제가 해왔던 여러 가지 캐릭터들에 비해서 굉장히 애착도 크고요. 잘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번엔 오른쪽 봐주시고요.
저희가 워낙에 또래고 나이 차이도 거의 연년생이거든요.
네.
그래서 평소에 너무너무 사이도 좋고, 그리고 저희끼리도 막 뭐랄까 단합도 너무 잘 돼 있어서 평소에 촬영장 내내가 즐겁습니다.
네.